와, 엄청 넓네요.
여기는 하루 종일 놀아도 되겠어요.
저는 여기 있는 시설은 다 이용할 거예요.
다 놀고 나면 스트레스가 모두 풀릴 것 같아요.
맞아.
안 갔다 올게요.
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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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다!
파이팅!
할 수 있다!
할 수 있어요! 와, 너무너무 신나요. 땀을 흘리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려요.
아, 고마워요.
맞아요. 너무 뛰었더니 아 진짜 <laughs> 목이 말라요. 고마워요.
저도요. 오랜만에 몸 움직여더니 벌써 지치네요.
음료수를 마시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.
고마워요.
와, 친구들이 정말 재미있는 체험을 하고 왔네요. 영상 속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표현, 무엇이 있을까요?
다 놀고 나면 스트레스가 모두 풀릴 것 같아요.
너무너무 신나요. 땀을 흘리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려요. 음료수를 마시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.
오늘 배울 표현은 고나면인데요. 고나면은 어떤 일이나 동작이 다 끝나면 이라는 의미예요. 여러분은 운동을 하면 어때요? 운동을 할 때도 즐겁지만 저는 특히 운동을 다 한 후에 정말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. 이때 오늘 공부할 표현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열심히 운동을 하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려요. 네. 여러분, 감기에 걸렸을 때 보통 어떻게 해요? 약을 먹는 것이 가장 좋죠? 약을 먹고 푹 자면 괜찮아져요. 그렇죠? 감기에 걸려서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우리는 오늘 공부할 표현을 사용해서 약을 먹고 푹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이야기해요.
그럼 오늘 배운 표현을 사용해서 다음 대화를 완성해 볼까요? 친구가 이야기해요. 요즘 기분이 너무 우울해요. 우리는 이 친구에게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그럼 코미디 영화 보러 갈까요? 많이 웃고 나면 기분이 좀 나아질 거예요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다음 문장을 볼까요? 친구가 울면서 저에게 말해요. 남자친구와 헤어져서 힘들어요. 자, 그럼 저는 친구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? 시간이 지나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. 어때요? 고 나면이라는 표현 어떻게 쓰는지 이해가 돼요?